티모헌터님 이천. 초심으로 돌아가십시오.
그럼 초심으로 돌아가서 킬미션 같은 것도 한번 킬당 이백 개 단판, 큐아이티비 킬당 백 개 단판, 그럼 킬당 삼백 개.
티모헌터님 백. 여론을 보니 반만 줄까요? vs 원코 실패 시클쿠람보.
아니, 딱 내가 젠틀하게 얘기할게. 한 번만 더 하자. 아니 뭐가 트롤이야. 애들 트롤 아니지. 아 트롤 아무도 없어. 이길 견적이 아니다. 근데 웬만하면 좀 버티면서 해보고 싶은데. 디모헌터님 어떻게 좀 진짜 진짜 막트 갑니까? 디모헌터님 주무시나? 음... 아 깨어 계시는군요. 디모헌터님 어딜 갈라고, 같이 가야지. 막트 온. 그냥 이 판 못하면 난 개쓰레기야. 그냥 나 그냥 이등병부터 다시 시작해. 계급 직책 다 떼고 일선에서 싸운다. 병사 일이 돼가지고. 이 판 지면 아이디 삭제하고 새로 키우냐? 음... 그건 좀 야박하게 굴지 마라.
화면 내 값이요.
고맙습니다. 아니 뭐 어떡하라고 나보고. 뭐 어떡하라고! 내가 뭘 어떻게 하라고. 나도 힘차게 라인 밀었어. 근데 안 밀리는 걸 어떻게, 대포 미니언인데. 뭐 어떡하라고. 포탑에 쳐 맞으면서 들어가 그냥? 그렇게 박아 그냥? 잠깐만. 아, 뭐 어떻게 해줄까? 뭐 어떻게 더 잘해줄까? 이건 어때? 어디 오대 찍어버릴까 그냥 뒤질라고. 어떻게 해줄까? 어? 모데가 사기라고? 항상 그런 식이지. 여러분은 항상 그런 식이야. 내가 못하면 그냥 내가 쓰레기고 내가 잘하면 뭐가 사기다, 상대가 못한다. 항상 그런 식이야. 집중하자. 나 이 판 지면 계급장 다 뗀다고 했어. 나 이 판 지면 개쓰레기라고 했어.
그렇게 치는 거다. 음, 그렇게 치는 거야. 근데 너 그거 알아? 지금까지 내 모든 플레이가 연기였다면 너 믿어줄래? 일부러 널 끌어들이기 위해서 내가 일부러 맞아준 거라면 너 믿어줄래? 앞으로 피하는 거야. 고수는 말이야, 스킬을 앞으로 피해. 너도 내가 끌어들였다면 믿어줄래? 그냥 죽어 그럼. 못 잡았으면 너네 진짜. 내가 이 판 변명 안 한다고 했지. bottom 차이? 마음껏 싸봐. 내가 캐리할 테니까. 끝이야? 어쩌라고. bottom 마음껏 싸줄게. 내가 그 대신 이 대 일 하면 되잖아. 잠깐만, 애쉬가 한 방에 터졌어? 궁도 못 쓰고? 이건 좀 accident인데? 이건 어때? 재밌네. Bottom, 너네 때문에 재밌다. 너네 때문에 내가 interesting. 잠깐만. 뭔데 너? 뒤질래? 뭐냐고. 대놓고 받고 있으니까 문제지. 야무지게 키웠네. 진짜 야무진데? 야, 얘네 좀 야무지다. 아, 이건 함정이야. 이건 정치적 모략이야. 나를 중령에서 좌천시키기 위한 정치적 모략이라고.
다시 한번 춤춰봐. 야, 야, 춤춰보라고. 아, 이거 데미지 뭐냐 방금. 아, 나미가 킬샷이. 아니 이게 맞아? 나 옆에 있었잖아요. 아니 이게 격가지가 맞아요? 근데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다 잡았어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좋아. 야, 관성을 무시하는 놈 봐라. 밀었는데 앞으로 이렇게. 기다려. 돌입! 야, 근데 킬은 좀 내가 먹었으면 안 될까? 잠깐만. 맞냐 이거? 아무리 봐도 이 인분 이상한 것 같은데. 마이너스 오 같은. 근데 진짜 귀신같이 미션판에서 한 판도 정상적으로 안 주네? 단 한 판도 정상적으로 안 줬어. 오늘 진짜 완전 운수 대통이네. 와. 여기까지 하자. 뭐 그래서 하여튼 예.
티모헌터님 십. 이 정도면 저에게 미션을 시키면 안 되는 걸로.
팀원터님 그냥 주면 안 돼.
이병 클데카이저 캐리한다 실시.
실시! 실시! 아니 어차피 달라 하실 거 걍 받고 방종하시죠. 그래도 될까? 쓰레기야. 이병클템 초심으로 돌아가. 내가 군대 처음 들어갔을 때로 기억하면서 이 판 캐리 못하면 난 그냥, 아 이제 개쓰레기인 것도 했어. 난 개쓰레기 했다가 그냥 개 못하고 개벌레야 나는. 알아, 나도 알아. 일라오이를 쓰기에는 최악, 최악의 환경. 지금 이 조합을 보고 삼류는 이게 안 좋은 줄도 몰라. 어, 일라오이 캐리해야지? 이러다가 개처발려. 이류는 어, 질 것 같은데 조합 망했네. 그리고 그냥 처발려. 일류는 야 이거 조합 너무 안 좋은데? 인지를 해. 열심히 해. 그리고 처발려. 초일류는 뒤집어. 하늘을 뒤집어. 하늘을. 하늘과 땅을 뒤집어. Like 건곤대나이. 상성을 뒤집는다. 이거 어때? 뒤집어. 건곤대나이.
휘나, 넌 그냥 코피치나 닦아. 그 클라우이 이병. 와, 쓰레기다.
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。シャキチョキドキドキ。
짜짜짜.
シャキシャキシャキ。森おかえり。
솔직히 좋아해.